비수도권 대학 서른 곳에 학교당 천억 원을 지원하는 글로컬 대학 삼십 사업 신청이 오늘로 마감됐습니다. 비수도권 대학의 존폐 문제와 직결될 거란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울산대가 선정될지가 가장 큰 관심입니다. 김익현 기잡니다.
글로컬 대학 삼십 사업은 비수도권 대학 서른 곳에 학교당 천억 원을 파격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 때문에 다른 시도에선 통폐합을 불사하며 사활을 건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에선 안동대와 경북도립대가 통폐합에 합의했고 영남대와 영남이공대, 계명대와 계명문화대도 통폐합을 추진 중입니다. 부산 경남에선 부산대와 부산교대, 동서대와 부산디지털대, 경남정보대가 통폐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공립대나 통폐합 추진학교보다 불리한 입장인 울산대는 학생들이 이, 삼 학년 때 전공을 선택하는 무학과 도입, 지역 밀착형 교과과정 등 혁신안에 승부를 걸고 있습니다.
글로컬 대학 사업 준비를 위해서 울산시와 함께 지역대학, 지역산업계, 지역기관들과 긴밀하게 협조해서 이 사업을 준비했고요. 최선을 다한 만큼 좋은 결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학 현장에선 올해 선정하기로 한 열 개 대학 중 지방사립대 몫은 세 개 안팎으로 보고 있어 선정이 쉽지만은 않을 전망입니다. 다만 최근 김두겸 울산시장이 오연천 울산대 총장과 만나 울산시의 적극 지원 의사를 밝힌 점은 긍정적입니다. 대통령 공약인 국립종합대 유치는 아직 진척이 없고 매년 고교 졸업생 만 삼천 명 중 절반가량이 다른 지역으로 진학하고 있는 울산의 특수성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글로컬 대학 선정은 대학은 물론 울산의 생존 문제까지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울산시 차원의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